그림판으로 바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태양을 그리겠습니다. 도형의 원을 선택해서 왼쪽 상단에 원을 그리신 후 태양이 이글이글 타오르는 모습을 그리기 위해서 연필로 지, 태양의 지열을 그리겠습니다. 빨간색을 선택해서 색 채우기로 색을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연필 그리기로 기러기를 그리기 위해서 검정색을 선택 후 기러기를 그리겠습니다. 다음은 파도를 그리기 위해서 파란색을 선택한 후 파도를 그리겠습니다. 파도를 그린 후 어, 배를 그리기 위해서 직선을 선택하고요. 배 색깔을 선택한 후 배를 그려줍니다. 다음에 깃, 깃발을 그리기 위해서 대를 그리고요. 깃발을 그립니다. 깃발의 색은 하늘색으로 해서 색 채우기로 색을 채웁니다. 배의 색깔은 보라색으로 색을 채웁니다. 다음은 물고기를 그리기 위해서 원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지느러미를 그리기 위해서 삼각형을 선택해서 삼각형을 그립니다. 방향이 안 맞기 때문에 회전으로 왼쪽으로 구십 도로 회전합니다. 그래서 꼬리 부분에 위치시키고 연필 그리기로 눈과 아가미, 지느러미를 그립니다. 꼬리 부분에 지느러미를 그리기 위해서 꼬리 부분에 또 지느러미를 그리고 어, 이 물고기를 복사를 하기 위해서 이미지의 선택을 눌러 물고기를 선택 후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면 복사가 됩니다. 크기 조절점으로 크기를 조절을 해주시고요. 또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좀 더 크기를 조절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선택해서 컨트롤 드래그 물고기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시고요. 적당한 위치에 위치시키고, 그 다음에 해초를 그리기 위해서 어, 연필 선택 후 해초 색깔을 초록색으로 선택해서 해초 모양을 한번 그려봅니다.
해초를 그린 후에 다시 한번 해초를 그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초를 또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가사리를 그리고요. 조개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다 색을 칠해 주시고요. 어, 완성이 되었으면 다른 이름을 해서 바다라고 저장, 바다라고 이름을 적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그림판으로 바다 그리기를 그려보았습니다.